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TV 장산호랑이 이세엽입니다. 반갑습니다. 많이들 기다리셨죠? 지금부터 1048회차 로또 꿈의 호수 현실의 호수 두 수로서 지난번에 칠판에 있는 수를 가지고 변액을 안 주고 20게임을 갖다가 조합을 해서 여러분들께 공개를 했습니다. 오늘 시간은 칠판에 있는 걸 먼저 제가 보여드리고 거기에서 밀고 땡기고를 해서 20게임을 한 것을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겠습니다. 오늘 12월 28일, 이 해도 22년도에도 지금 28, 29, 30, 31 오늘까지 치서 4일이 남았습니다. 4일이 남았는데 다행히도 2022년 12월 31일 날이 토요일 날 마지막 날이 로또 복권 추천 날이 있는 날입니다. 또 희한하게 딱 맞아 떨어지네요. 자, 올해 마지막으로서 완전히 유정의 미를 거두어서 주 터지고 맞고 이래가지고 정말로 내가 터지고 맞는 게 아니고 로또 복권을 터지고 맞고 맞춰서 1월 1일 날 1월 연휴가 끝나면은 로또 농협에 가서 꼭 당첨금을 회수할 수 있도록 그런 마음을 갖고 오늘 방송을 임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칠판을 보시고 로또 복권을 공유를 할게요, 여러분. 여러분, 1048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 칠판에서는 꿈의 호수 1번 16, 21, 31, 34, 19, 현실의 호수는 17, 27, 5번, 43번, 45번, 7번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지난 월요일날 제가 방송 때 이 부분을 칠판에 있는 수를 그대로 12수를 조합을 해서 로또 복권을 구매해 가지고 20게임을 여러분들께 그 보고를 드렸습니다. 로또 복권을. 그런데 오늘 시간은 앞에 서두에 말했듯이 이 번호 자체를 밀고 당기기로 했습니다. 자, 어떻게 밀고 당기기 했는가? 1번을 갖다가 제가 밀어가지고 45번으로서 적고, 16번을 밀어서 15번을 적고, 21번을 내려서 또 20번으로 가고, 31번을 또 당겨서 30번으로 갔습니다. 34번을 당겨서 35번으로 갔고, 그 다음에 또 38번을 생소하게 하나 잡아였습니다. 이 칠판에 없는 번호, 밀고 당기기를 안 한 번호 중에서 38번을 한 개 넣었습니다. 38번을 중점 체크하십시오. 그리고 현실의 호수에서 17번을 당겨서 밀어서 18번을 만들었습니다. 27번을 밀어서 28번을 만들었습니다. 5번을 당겨서 4번을 만들었습니다. 43번을 두 칸을 당겨서 41번으로서 작업을 했습니다. 45번도 두 칸을 당겨서 43번으로서 작업을 했습니다. 7번을 한 칸 당겨서 8번으로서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두 번째 10게임은 41번을 두 번 땡겨서 44번으로 또 만들고 16번을 두 번을 땡겨서 14번으로서 만들었습니다. 21번을 두 칸을 땡겨서 19번으로 갔습니다. 31번을 두 칸을 또 땡겨서 29번으로 갔습니다. 34번은 그대로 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중점번호 37번을 하나 더 잡아였습니다. 37번을 더 잡아였고 37번 또 앞에 38번을 잡아였고 이번 두 번째 조합에서는 37번을 들어간 것을 염두에 두십시오. 그 다음에 17번은 그대로 갔습니다. 27번도 그대로 갔습니다. 5번은 두 번 땡겨서 3번으로 갔습니다. 43번을 세 번을 땡겨서 40번으로 갔습니다. 45번을 세 칸을 땡겨서 42번으로 갔습니다. 7번은 그대로 조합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로또 복권을 구매를 한 것을 지금부터 공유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좌회전 우회전 없이 고마 직진으로서 꼭 농협 본점으로서 2022년도 12월 31일 토요일 저녁에 꼬링 할 수 있도록 지금 바로 공유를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주 터진다 첫 5게임입니다. 밀고 땡기기를 해서 이번 주 정말로 터지고 싶습니다. 주 터진다 15번, 20번, 30, 35, 38, 45로 갔습니다. 15, 18, 20, 30, 35, 38로 갔습니다. 18, 20, 28, 30, 35, 38로 갔습니다. 4번, 18, 28, 30, 35, 38로 갔습니다. 4번, 18, 28, 35, 38, 45로 갔습니다. 정말로 1048회차 밀고 땡기기를 해서 정말로 주 터지고 싶습니다. 자, 주 터진다. 두 번째 5게임을 보고를 하겠습니다. 자, 주 터진다. 두 번째 5게임 8번, 15번, 20번, 30, 43, 45 8번, 15, 20, 30, 35, 45 14, 19, 29, 34, 37, 44 14, 17, 19, 29, 34, 37 17, 19, 27, 29, 34, 37로. 자, 주 터진다. 10게임을 단디 보십시오. 주 터진답니다. 정말로 농협 가서 주 터지고 싶습니다. 올해 마지막에 한번 실컷 주 터져야지 저도 정신이 번쩍 들어서 내년도 1월 1일부터 수억의 당첨을 갖고 새 인생을 멋지게 한번 살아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주 맞는다. 주 맞는다. 5게임을 공유를 하겠습니다. 주 맞는다 5게임.
자, 이번 주에는 주 맞아야 됩니다. 자, 주 맞는다 5게임. 7번 14 19 40 42 44, 7번 14 19 29 42 44, 7번 14 19 29 34 44, 37 14 40 42 44, 1 16 19 21 31 34. 자, 제가 번호를 부르고 있어도 주 맞고 싶습니다. 와, 이번 주에 꼭 맞고 싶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주 맞고 싶다 두 번째 5게임을 보여드리죠. 여러분도 이번 주에 주 맞아야 됩니다. 자, 주 맞았다가 이게 미끄러지네요. 자, 주 맞고 싶다. 3번 17 27 19 34 37입니다. 1번 3번 27 34 37 40, 3 17 27 37 40 42, 3번 7번 17 27 40 42, 3 77 37 27 40 42 44, 40 42 44. 너무 멋지지요? 이 앞조의 번호인데 한 번 더 적어봤습니다. 404244. 자, 여러분 잘 보셨죠? 앞주에 404244가 나왔는데 한 번 더 여기서 앞에 추첨 당첨볼이 40번대가 3개나 4개 나왔을 때 그 다음에 차에서는 통계학적으로 보면 40번대가 두 수 이상은 나온다고 항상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체크를 한번 해보십시오. 자, 주 맞는다, 주 터진다. 자, 위에 주 터진다에 10게임을 단지 보시고, 자, 주 터진다 10게임입니다. 자, 그리고 주 맞는다 10개입니다. 그러면은 종합적으로서 제가 이번 주 회차에 로또 복권을 주 맞는다, 주 터진다 모든 복권을 오늘 이 자리에서 다 같이 공유를 하겠습니다. 이 4장 말고도 지금 40게임, 45게임을 여러분들과 공유를 더 하겠습니다. 앞에 영상 작업을 다 해놓은 로또 복권 총정리 차원에서 주 맞고 터지기 위해서 다시 리바이벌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1041회차 48회차 1048회차입니다. 사실 말이 좀 총정리 차원에서 주 맞는다, 주 터진다 두 개의 번호를 밀은 거를 패턴을 모두 모아서 지금부터 공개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체크하셔서 꼭 이번 12월 31일 로또 복권을 꼭 대박 날 수 있도록, 올해 마지막 아닙니까? 31일 날 그날이 또 추첨이 딱 어째 아다리가 그래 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주 맞고 주 터지고 해서 정말로 농협에 가서 정말로 주 맞고 주 터지 봅시다. 오늘 실컷 해가지고 그래야지 맞고 터지야지 1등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바로 종합적으로 한번 보시죠.
자, 여러분 주 맞고 터진다 해서 지금 전체적으로 한번 총정리 차원에서 다 비춰드리겠습니다. 천천히 주 맞고 터지봅시다. 농협 가서 주 맞고 터지봅시다. 항상 여러분들도 주 맞고 터지는 정신으로서 로또 복권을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냥 히리비리하게 해가는 절대 주 맞고 못 터집니다. 자, 주 맞고 터지고 맞습니다. 맞고요가 아닙니다. 맞습니다. 맞고가 아니고 주 터지고 맞고요입니다. 자, 여러분 전체적으로 한 번 더 올라갑니다. 주 맞고 주 터지고 맞고 터지고 농협 가서 터지자. 완전 대박살 납시다. 이번에는 로또 복권을. 자, 여러분 잘 보셨죠, 여러분? 자, 그러면은 공유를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1048회차 2022년 12월 31일을 추천분입니다. 1048회차 주 맞고 주 터지고 해서 꼭 농협에 가서 완전 터집시다. 완전 맞읍시다. 농협 가서. 그렇기 때문에 이번 연도를 마무리하기 위해서 뭐 1등 걸려야 안 되겠습니까? 1등 걸리는 기원으로서 내년도에서도 항상 로또 방송을 계속 하겠습니다. 그 올해는 이 마지막 해인데 정말로 큰 게 하나 왔으면 싶습니다. 여러분 항상 좌회전 우회전 없이 제가 직진으로서 농협 가는 마음으로서 달려왔지만 올 한 해도 참 큰 성과는 이루지 못했습니다. 자, 이런 계기로 해서 내년도에는 항상 더 거듭날 수 있는 그런 착한 요리사 TV 장산호랑이 방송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1월 1일 날 후기 방송 때 꼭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